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뵈서 매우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쁘게 찬양하시기 전에 다 같이 잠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저와 함께 기도해봐요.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경배와 찬양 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지금 여기 시카고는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 주님, 이 비가 그냥 비가 아니고 성령의 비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적셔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주님께 어린아이처럼 기뻐 뛰며 주님 찬양하며 성령님이 언제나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느끼고 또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예, 다들 평안히 잘 주무셨죠? 예, 오늘 저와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백칠십오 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아멘. 예, 맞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성령님 어서 오시옵소서, 빨리 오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찬양하며 나아가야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성령 충만으로라는 우리 국민 찬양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 그 곡조와 똑같은 찬양하겠는데 사 절에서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blank 교회 이 앞으로 보시면 blank 예, 동그라미 써져 있는데 거기에서는 여러분이 각자 다니시는 교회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럼 힘차게 이 키로 찬양해 보겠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뜨겁게 뜨겁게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뜨겁게 뜨겁게 할렐루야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아 땅 끝까지 전파하리라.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아 증인이 되리라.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새롭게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새롭게 할렐루야 말씀 충만으로 거듭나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라. 말씀 충만으로 거듭나서 새 사람 되리라. 은사 충만으로 은사 충만으로 강하게 강하게 은사 충만으로 은사 충만으로 강하게 강하게 할렐루야 은사 충만으로 체험 얻어 죄악 세상 이겨나가리 은사 충만으로 체험 얻어 이 세상 이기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새누리 교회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새누리 교회 할렐루야 성령 충만으로 뜨거웁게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은사 충만으로 체험 얻어 주의 일 하리라 주의 일 하리라 열레리. 예, 오늘도 성령님과 뜨겁고 새롭고 강하게 이 목요일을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 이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